Smart FMEA 공정 FMEA 삼 단계 기능 분석 작성하기. 이번 동영상에서는 Smart 에프엠이에이를 이용하여 공정 FMEA 삼 단계인 기능 분석 단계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공정 FMEA 단계별 동영상의 세 번째 시리즈입니다. AIG VDA 에프엠이에이는 칠 단계에 따라 전개가 됩니다. 그 중에 삼 단계는 기능 분석 단계로 공정 항목, 공정 단계, 공정 작업 요소의 기능을 정의하고 시각화합니다. 기능 분석 단계의 목적은 제품 또는 공정의 의도된 기능과 요구사항을 적절하게 할당하는 것입니다. 기능 분석은 공정 항목 또는 공정 단계가 무엇을 의도하는지 명확히 기술합니다. 기능은 한 가지 이상의 기능이 있을 수 있고, 잠재 분석 고장은 기능이 실패할 때 발생하기 때문에 공정 기능이 정의하는 기능 분석은 사 단계 고장 분석의 기초가 되는 단계입니다. 그럼 시연을 통해서 공정 에프엠이에이에서 삼 단계인 기능 분석 단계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이 단계 구조 분석을 마친 에프엠이에이에서 삼 단계 기능 분석을 진행하면 되는데요. 먼저 이 단계 구조 분석 내용을 보겠습니다. 스텝 이를 클릭합니다. 이 단계에서 작성한 구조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삼 단계 기능 분석 단계를 작성하겠습니다. 왼쪽 칠 스텝 내비게이션에서 스텝 삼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상단 리본 메뉴에서 시스템, subsystem, 부품 요소 또는 공정의 기능 아이콘을 클릭해서 공정 항목 기능 다이어그램을 생성합니다. 공정 항목 기능 다이어그램을 클릭하면 오른쪽에 속성창이 활성화되며 세부 내용을 입력합니다. 세부 내용 입력 후 공정 단계 다이어그램을 클릭하고 상위의 리본 메뉴에 활성화된 공정 단계의 기능 및 제품 특성 아이콘을 클릭해서 공정 단계 기능 다이어그램을 생성합니다. 공정 단계 기능 다이어그램을 클릭하고 오른쪽의 속성창에 세부 내용을 입력합니다.
공정 작업 요소 다이어그램을 클릭하고 상위 리본 메뉴에서 활성화된 공정 작업 요소의 기능 및 공정 특성 아이콘을 클릭하여 작업 요소 기능 다이어그램을 작성합니다. 작성된 다이어그램을 연결하고 이제는 관리계획서를 등록하겠습니다. 관리계획서는 공정 단계에서 제품 특성을 입력하고 공정 작업 요소 포엠에서는 공정 특성을 입력합니다. 관리 항목 아래를 더블 클릭하거나 상위 리본 메뉴에서 관리 항목을 클릭하면 픽업 창이 열립니다. 여기에 관리계획서의 세부 내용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관리계획서는 칠 단계 관리계획서에서 볼 수 있고 엑셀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기능 연결 및 고장 분석 상태는 다이어그램에 색으로 표시가 되며 기능 연결 및 고장 분석이 완료되지 않은 경우는 빨간색, 완료된 경우는 녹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삼 단계 작성이 완료되면 메뉴바에서 검토를 클릭하고 입력 확인을 눌러 입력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상으로 Smart FMEA 공정 FMEA 삼 단계 기능 분석 단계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